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이 순식간에 또 아까 이제 두꺼운 그 오비끼라고 일본말로, 네, 두꺼운 나무를 이렇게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금방 다 한 시간 조금 넘어가니까 다 타버렸네요. 생각보다, 네, 소멸 시간이 빠르네요. 네. 풀이 젖었나 이거? 이런. 자, 토치가 없어가지고 지금, 네, 이렇게 불을 붙여가지고 불을 옮기겠습니다. 자, 마른 건초를 좀 주워다가 이렇게 빠르게 지금 불을 붙이는 방법은 건초가 제일 빨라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한번 더 강하게 해놓게 되면은 또 금방, 네. 자, 물을 또 한가득 또 받아가지고, 네. 네, 불이 금방 붙죠? 자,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곰탕을, 첫 곰탕입니다. 곰솥이 그렇게 작지는 않는데, 네, 첫 수확으로 이만큼 또 한 번 하고 이제 또 한 번에 더 곰탕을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불이 이제 통나무 쪽으로 가서 붙고 있습니다. 자잘한 불쏘시개를 태우면서 네, 좋습니다.